감정가 이억 사천만 원에 낙찰가는 십일억 오천만 원. 왜 십일억이라는 과다 낙찰을 받았을까요? 이 이유는 자, 반갑습니다. 대장 김상준입니다. 자, 오늘은 경기도 성남에 있는 삼 층짜리 꼬마 빌딩이 단돈 이억 원대의 경매가 진행되어 해당 스토리를 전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물건은 토지는 매각 제외이며 건물만 나온 물건입니다. 최초 토지 주인과 건물 주인이 동일하여 법정지상권이 성립되는 물건이죠. 건물의 면적은 백육 평이며 일 층부터 삼 층까지는 사무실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육 평짜리 옥탑이 있으며 물탱크실로 사용 중이죠. 그 외에 창고 열 평도 매각에 포함되어 나왔습니다. 해당 건물은 이천십일 년도에 사용 승인되어 약 십 년 정도 운영된 건물입니다. 법정지상권 물건 중에 건물만 나온 케이스며 큰 수익을 예측하기 어려운 물건이죠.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토지는 제외하고 이 건물만 경매로 나온 반쪽짜리 물건이 감정가 이억 사천만 원 대비 사백칠십칠 퍼센트나 높은 십일억 오천만 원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토지는 제외하고 이 건물만 나온 물건이 어떻게 십일억이라는 높은 입찰가로 낙찰을 받았는지 바로 현장에 나가서 샅샅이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물건지에 도착했습니다. 자, 해당 건물의 사용 승인은 이천십일 년도에 돼서 외관상 제가 봤을 때 컨디션은 그렇게 떨어지진 않아요. 어, 양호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양호한 건물이 공실로 배치되고 있다. 제가 주변에 오다 보니까 수정구에 있는 상업지역의 빌딩도 토지 평당 오천만 원대면 매입이 가능한데 그보다 한참 비싼 십일억에 낙찰됐던 사유는 별도로 보여지진 않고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또 있죠. 어, 이 토지는 나오진 않았는데 이 건물만 나온 상태에 십일억에 낙찰됐다는 겁니다. 주변에 보시면 다 전과 답이에요. 차량이 없이는 이동이 좀 어렵고 인프라를 좀 사용하기에 멀리 나가야 되기 때문에 사업에 대한 수익성을 기대하고 십일억대에 낙찰받았다? 이건 의아하죠. 이 주변의 토지 평당 가격이 한 오백만 원 정도 해요. 그러면 이 오백만 원 가지고 여기 있는 백 평 정도를 구매하면 오억이죠. 여기다가 건축업자 가격으로 저렴하게 매입한다면 평당 한 삼백만 원 정도에 건축행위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토지 약 오억의 비용이 들고 거기다 백 평 정도 신축을 건축한다면 삼억이 지출됩니다. 토지와 건물을 전체적으로 소유하는데 팔억이면 가능한데 이 토지는 빼고 이 건물만 십일억에 주고 샀다? 어, 이거는 좀 말이 안 된다고 보여지긴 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법원에서 너무 긴장해서 숫자 하나를 더 적어서 과다 입찰한 거 아니냐? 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감정가 이억 사천만 원에 모르고 영을 하나 더 적었다고 하면 이십사억, 삼십사억, 사십사억으로 적었어야 잘못 입찰한 케이스가 나옵니다. 해당 건물의 낙찰가는 십일억 오천만 원. 무조건 의도를 하고 작성하지 않으면 안 나오는 입찰가예요. 그럼 해당 건물의 가치가 너무 뛰어나서 꼭 십일억에 낙찰 받아야 됐었다. 혹은 주변의 이 토지 시세가 굉장히 높아서 꼭 낙찰을 받았어야 됐다. 해당 사유 모두 아니죠. 그럼 왜 십일억이라는 과다 낙찰을 받았을까요? 이 이유는 바로 사무실에 들어가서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임장을 마무리하였습니다. 해당 물건의 임장 결과는 십일억에 준하는 건물이 아니며 법원에서 입찰가 작성을 잘못하여 고가로 낙찰된 것으로도 보여지지 않습니다. 의도를 가지고 감정가 이억 원대의 건물만 나오는 물건을 십일억에 입찰했다는 결과가 나오죠. 제가 여러 자료를 좀 수집한 결과 성남 금토지구를 뉴딜 시범도시로 조성한다는 계획이 있었습니다. 비대면 산업을 육성하고 폭넓은 인프라를 구축해 혁신과 일자리 창출을 하여 신혼부부들의 주거 안정을 계획한 도시를 말하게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까지 약 일조 사천억 원 이상 투입하여 맞춤형 주택 삼천육백 세대를 공급하겠다는 내용입니다. 해당 사업은 이천십팔 년도 팔월 지구 지정이 되었으며 한국토지주택공사 경기 및 성남시가 협업하여 사업을 시행 중입니다. 이번 지구에는 십이월부터 토지 보상이 이루어졌고 해당 물건의 낙찰자는 잔금 납부와 동시에 보상 협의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참고로 뉴딜 시범도시 범위 안에 있는 토지뿐만 아니라 건물도 보상이 가능합니다. 해당 물건의 차순위도 사억 오천만 원대로 높은 이유도 보상이 가능한 매물이라 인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서 또 한 번의 의문이 들 수 있죠. 이번 개발 사업 안에 있는 토지는 현금 청산 대신 별도의 토지를 보상으로 대처할 수 있지만 이 지상에만 재산권을 형성하는 건물의 경우에는 전액 현금 청산 대상자에 속하게 됩니다. 결론은 감정가 이억 사천만 원의 건물을 낙찰가 십일억 오천만 원에 받았으니 최소 십일억 이상은 보상을 받아야 하는데 주변 시세 대비 보상액은 낙찰가액에도 못 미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개발 보상을 목적으로 의도적인 고가 낙찰은 아니라는 이야기가 될 수 있죠. 물건을 보면 강제 경매 물건으로 청구 금액 천만 원 때문에 경매가 집행되었습니다. 즉 채무자는 경매에 참여하지 못하니 연관성이 있는 지인에게 부탁하여 고가 낙찰을 의도한 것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야 해당 경매에 있어 뭐 이의소를 제기하여 취하 및 채권 변제를 통해 경매를 중지할 수 있으니 연관성이 있는 사람으로 보여질 수 있죠. 만약 다른 누군가가 낙찰받고 매각 허가 결정이 끝나자마자 잔금을 납부해버리면 취하가 불가능할 수 있으니 해당 방법을 활용해 대리 입찰을 진행한 것 같습니다. 아니면 잔금을 전부 납부하더라도 천만 원의 채권 금액을 변제하고도 남은 금액은 낙찰자가 전액 소유자에게 배당받게 되니 고가 낙찰을 해도 큰 문제는 아닌 걸로 보여지죠. 결론적으로 보면 천만 원 때문에 채무자와 채권자 간의 갈등이 있어 해볼 수 있으면 해봐라 이런 식으로 싸우면서 버티다가 진짜로 강제경매가 진행된 것 같습니다. 강제경매는 취하가 어려우니 소유자가 관련인을 통해 고가 낙찰을 받아 채권 변제 및 이의소 제기를 통해 최소한의 방어 입찰을 진행했던 것 같습니다. 총 요약해보면 네 가지 안건으로 고가 낙찰된 스토리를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실사용에 있어 고가 낙찰을 받는 경우이죠. 해당 경우는 제가 임장 활동을 해보니까 해당 사항은 전혀 없었습니다. 두 번째, 법원에서 숫자를 하나를 더 써 감정가가 이억이면 무조건 이십억, 삼십억으로 낙찰이 되어야 하는데 현재는 십억 원대에 낙찰이 되었으니까 해당 사항은 전혀 존재하지 않죠. 세 번째, 재개발 사업의 투자 목적으로 고가 낙찰된 경우입니다. 보상 금액이 한정적으로 적용될 수 있기에 해당 사항도 조금 어려워 보입니다. 네 번째, 주변 지인을 통해 대리 낙찰을 받는 경우이죠. 강제 경매를 취하려는 목적으로 낙찰을 받는 경우인데 해당 경우는 일정 부분 적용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무조건 채무자 입장에서 상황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조금은 위험한 상상이니까 침착하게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 경매 물건은 선순위 근저당 십억대가 설정되어 있습니다. 강제 경매를 신청한 사람은 후순위라 한 푼도 배당받지 못할 수 있는데 굳이 왜 경매 집행 비용을 지불하면서까지 강제 경매를 신청한 것일까요? 그리고 강제 경매 특성상 소송을 통해 법적 공방을 다소 진행하기에 최소 일 년, 많게는 이 년 내지 삼 년 정도 시간이 지나야 경매가 진행됩니다. 하지만 해당 물건은 강제경매 개시 결정이 이십 년도 사월에 진행되어 불과 일 년도 안 돼서 초단기로 경매가 집행되고 낙찰되어 잔금까지 납부하였습니다. 좀 느낌이 이상하죠? 만약 채권자와 채무자가 친분을 가지고 어떠한 목적을 위해 강제경매로 일부러 진행한 것이라면 상황은 어떻게 바뀌게 될까요? 현재 채무자가 뉴딜 시범도시 안에 있는 건물과 토지를 가지고 있어 보상을 받는 협상 중에 건물의 가치는 감정가대로 이억 원대의 보상을 받게 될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경매 신청하여 보상받는 협상 기간을 지연시키고 고가 낙찰, 즉 십일억의 낙찰을 받게 된다면 감정가 이억이 아닌 낙찰된 십일억을 가지고 보상 협의점을 변경하여 다시 협상을 하게 된다는 거죠. 협상의 전체적인 판이 바뀌게 되는 겁니다. 만약 기존 이억의 보상이 아닌 낙찰가 십일억의 보상이 나간다면 구억이라는 추가 보상금을 얻게 됩니다. 해당 가정설은 지극히 제 개인적인 소견이니까 뭐 이럴 수도 있겠구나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부동산 경매에 있어 고가 낙찰된 물건은 다양한 방향과 방법으로 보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물건을 예시로 경매 투자에 있어 보다 여러 가지 측면에서 상황을 고려할 수 있는 시야와 안목을 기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항상 양질의 영상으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